너무 많이 오셨는데. 야, 이제 날씨가 좀, 낮이라 좀 풀어져서 그런가? 아, 그래요? 자, 오늘은, 이 책은 겨울학기까지 노래를 가르치는 책이라서, 여기 책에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오늘은 13페이지, 책 갖고 계신 분은 13페이지입니다. 당신 멋져. 당신 멋져. 자, 이 노래는 우리 가수, 영대 가수님이 부르시는 노래인데, 당신 멋져. 사랑하는 사람, 아니면 내가 좀 존경하는 사람, 그분들을 위해서 응원해주는 노래입니다. 응원해주는 노래. 응원도 그냥 해주겠어요? 관심이 있으니까, 흑심이 있으니까 응원해주지. 사람은 관심 없으면요, 쳐다보지도 않아요. 그죠? 자, 당신 멋져 노래는 어떻게 나가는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음악은 전체적으로 신나고, 네. 라랄라 라랄라 랄랄라 둘. 어젯밤 꿈속에서 내게 달려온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어렴풋이 눈을 뜨며 미소 짓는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당신 걸어가는 그 멋진 길을 나 당신 응원할게요. 소리칠 때까지 더 신나게 사랑하며 살아가라고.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당신이 최고야. 그런 당신 최고야.
아, 라라라라라 랄랄라. 어젯밤 꿈속에서 내게 달려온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어렴풋이 눈을 뜨면 미소 짓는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당신이 걸어가는 그 멋진 길을 나 당신 응원할게요. 저울이 질 때까지 더 신나게 사랑하며 살아가라고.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당신이 최고야. 그런 당신 최고야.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당신이 최고야. 그런 당신 최고야. 아, 노래는 전체적으로 좀 처지진 않고 좀 흥겹죠? 예. 누군가를 이렇게 응원해주고 축하해주고 그럴 때 이런 노래도 괜찮지 않을까. 예. 흑심 있는 남자들한테 꼭 해주세요. <laughs> 알았죠? 예. 야, 자리가 없어갖고 세상에 의자가 두 개 남았네. <laughs> 자, 이 노래는 13페이지 있는 것처럼 자, 어떻게 나가냐면 이 노래는 전체적으로 조금 처지는 것보다 약간 흥겹게 부르는 쪽으로 가면 됩니다. 어젯밤, 여닥키를 해야지. 어젯밤 꿈속에서 시작. 어젯밤 꿈속에서 내게 달려온 시작. 내게 달려온. 자, 어젯밤부터 시작. 어젯밤 꿈속에서 내게 달려온. 올라가야 돼. 당신 모습. 아이고. <laughs> 자, 여자 키로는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시작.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어렴풋이 시작. 어렴풋이 눈을 뜨면 미소 짓는 당신 모습. 시작. 미소 짓는 당신 모습. 그 다음에 너무 멋져, 너무 멋져요. 시작. 너무 멋져요. 그 다음에 당신이 걸어가는. 시작. 당신이 걸어가는. 글자를 봐야 돼요. 글자가 안 나오니까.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제가 한번 끊어볼게요. 자, 박수 신나게. 여기서 어젯밤 꿈속에서 내게 달려. 시작. 어젯밤 꿈속에서 내게 달려. 자, 잘하셨어요. 자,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자, 가면 갑니다. 둘. 어젯밤 꿈속에서 내게 달려. 자, 그 다음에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시작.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자, 갑니다. 내게 달려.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어렴풋이 눈을 뜨면
미소 짓는 당신 모습.
자, 여기서 보면, 자, 어렴풋이 눈을 뜨면 미소 짓는 당신 모습. 자, 어렴풋이 눈을 뜨면 미소 짓는 당신 모습. 이 여자 키로 할때 남자 키로 할때 왔다 갔다 하네. 어렴풋이 눈을 뜨면 미소 짓는 당신 모습. 미소 짓는 당신 모습. 이 새끼 이상하네. <laughs> 자, 어렴풋이 눈을 뜨면
미소 짓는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자, 시작. 너무 멋져요.
자, 갑니다. 너무 멋져요. 당신이 걸어가는 그 멋진 길을 시작. 당신이 걸어가는 그 멋진 길을. 자, 당신이 걸어가는 그 멋진 길을 시작. 당신이 걸어가는 그 멋진 길을. 자, 갑니다. 자, 당신이 걸어가는 그 멋진 길을. 그 다음에 나 당신 응원할게요. 자, 시작. 나 당신 응원할게요. 자, 음악 나갑니다. 나 당신 응원할게요. 소리 칠 때까지 더 신나게. 자, 시작. 소리 칠 때까지 더 신나게, 더 신나게, 더 신나게, 더 신나게. 자, 시작. 소리 칠 때까지 더 신나게. 자, 갑니다. 소리 칠 때까지 더 신나게 사랑하며 살아가라고. 시작. 사랑하며 살아가라고. 자, 갑니다. 사랑하며 살아가라고. 자, 여기서 보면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두 번 있죠? 처음에는 좀 가볍게 당신 멋져, 당신 멋져 시작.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두 번째는 조금 약간 강조를 해주세요. 자, 시작. 당신 멋져, 당신 멋져 시작.
당신 멋져, 당신 멋져.
그렇죠. 멋지십니다. 자, 갑니다. 당신 멋져, 당신 멋져. 그렇죠. 여기서 당신 멋져, 당신 멋져. 한 번 더 강하게. 당신이 최고야. 시작.
당신이 최고야.
당신 멋져부터 시작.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당신이 최고야. 아까 여기서 보면 당신 멋져, 당신 멋져. 그 다음에 더 강하게 당신이 최고야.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음악 갈게요. 자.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당신이 최고야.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런 당신 최고야. 여기서 그런 당신 최고야. 그렇죠. 그런 당신 최고야. 최 이렇게 하면 힘들잖아요. 최고야 이겁니다. 그런 당신 최고야. 이렇게 나가면 돼요. 자, 갑니다. 당신이 최고야. 그런 당신 최고야. 자, 이제 1절 한번 가볼게요. 라랄라 들어갑니다. 하나. 어젯밤 꿈속에서 내게 달려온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어렴풋이 눈을 뜨며 미소 짓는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당신 걸어가는 그 멋진 길을 나 당신 응원할게요. 저기 질 때까지 더 신나게 사랑하며 살아가라고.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당신이 최고야. 그런 당신 최고야. 자, 1절, 2절은 같은 가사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라랄라 라랄라 랄랄라. 하나, 둘, 어젯밤 꿈속에서 내게 달려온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어렴풋이 눈을 뜨면 미소 짓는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당신이 걸어가는 그 멋진 길을 나 당신 응원할게요. 저리 질 때까지 더 신나게 사랑하며 살아가고. 자, 두 번 갑니다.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당신이 최고야. 그런 당신 최고야. 자, 후반 갑니다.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당신이 최고야. 그런 당신 최고야.
짜라짜라짠 짜잔.
자, 노래가 쉽죠? 뭘 쉬워, 쉽기는. 노래가 얼마나 어려운데. 응? 사람들이 흔히 산 탈 때 산을 정상까지 가면 매일 오르막길만 가는 것 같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그래서 정상에 가는 거죠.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강한 게 없고 부드러운 게 없고 그 다음에 감정을 낼 줄 모르면 노래는 그렇지, 맛이 없잖아요. 일단 음식도 어느 한식집에 갔는데 그릇이 참 이쁘고 맛있게 보여. 먹어보니까 에이 이게 뭐여. 그러면 두 번 다시 안 가. 근데 허름한 집에도 아, 이게 무슨 식당이야? 들어가는데 음식이 참 맛있어. 그러면 광고를 안 해도 입소문으로 다 오죠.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렇게 어떤 노래를 했을 때 그 노래에 감정 표현이 없으면 노래는 조금 그렇죠. 이 노래는 예를 들어서 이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어젯밤 꿈속에. 그래서 보통 노래할 때 어젯밤 이렇게 나가죠. 어젯밤 꿈속에 안녕하세요. 이거 안녕하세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젯밤 꿈속에서 그 다음에 또 가볍게 내게 달려온 그 다음에 살짝 올리자. 당신 모습. 그 다음에 강하게 이제 멋져요. 너무 멋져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어젯밤 꿈속에서 내게 달려온 당신 모습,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이런 노래예요. 그러니까 노래를 조금 했을 때 내가 나름대로 아, 여기서는 이렇게 좀 한번 부렸으면 좋겠다. 저기서 한번 좀 더 강하게 했으면 좋겠다. 슬픈 노래도 행복하게 부르면 그게 노래겠어? 그죠? 즐거운 노래 갖다가 이렇게 부르면 그것도 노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노래는 그런 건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노래에 대해서 뭐 다 힘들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아, 이 노래에서는 이렇게 감정을 좀 내줘야 되겠다. 흥을 내줘야 되겠다. 이것만 아시면 돼요. 자, 당신 멋져는 누군가를 응원하고 정말 시장을 이따 가고 <laughs> 누구를 응원할 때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잘 되라고 빌어줄 때 응원가하고 똑같아요. 자, 당신 멋져 한 번 더 갈게요. 자, 우리 여자분들 키로 갑니다. 라랄라라라라 랄랄라. 하나, 둘, 셋, 넷, 콩! 어젯밤 꿈속에서 내게 달려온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어렴풋이 눈을 뜨면 미소 짓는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당신 걸어가는 그 멋진 길을 자, 강하게 당신 응원할게요. 서로이 질 때까지 더 신나게 사랑하며 살아가고. 자, 당신 멋져 두 번입니다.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당신이 최고야. 그런 당신 최고야. 자, 잘하셨어요. 자, 서로에게 박수. 아, 너무 잘하십니다.
라랄라 라랄라 랄랄라. 자, 우리 어젯밤 꿈속에서 내게 달려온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어렴풋이 눈을 뜨며 미소 짓는 당신 모습 너무 멋져요. 당신이 걸어가는 그 멋진 길을 나 당신 응원할게요. 저녁이 질 때까지 사랑하며 살아가고. 둘, 둘, 셋, 넷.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당신이 최고야. 그런 당신 최고야. 자, 마지막 후렴. 당신 멋져, 당신 멋져, 당신이 최고야. 그런 당신 최고야. 이해하시겠어요? 네. 아니, 힘들어. 아침 뭐 밥도 안 먹고 이제 못 기다려요. <laughs>